학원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궁금하거든요, 수입이.
한 달에 뭐 4천에서.
아, 내가 이렇게 그림 그리고 있어야 되나? Hi everyone! 우리 돈 벌어서 화실 샀다! 난 장난이고요. <laughs> 오늘은 스페셜하게 징크씨가 출장 갤러리 직접 만나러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이분입니다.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징크씨.
나는 가면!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가면연기뮤지컬학원 원장 조혜림입니다.
오, 일단 키가 굉장히 크신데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키 168입니다.
와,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33입니다.
그럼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저희 학원입니다. 본점.
어떤 학원이에요?
연기 입시, 뮤지컬 입시, 이렇게 대학 입시나 예고 입시를 꿈꾸는 친구들이 오는 공간이에요.
그럼 전공이
학부는 뮤지컬, 지금 대학원은 연기 전공입니다.
그럼 즉흥 연기 같은 거 짧게 되나요?
제가 개인기 하나 있어요.
뭐 어떤 거예요?
네, 너무 세대 차이 날 수도 있는데 옛날에 그 프란체스카 안성댁 알아요? 안성댁 그거 흉내 조금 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박박박박박 나 안성댁 박재진이야.
비슷해요? 네. 안성댁 본인 아니시죠? <laughs> 진특 구독자 그거랑 맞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똑같은 건 알겠다. 왜?
우리 구독자들 다 이해할걸요.
아, 그래요? 이거를 전공으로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웃겨. 너무 소심한 성격이었어요. 발표도 못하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원래 피아노를 쳤어요.
<gasps>
학교 앞에서 우연히 전단지를 나눠주는 걸 보고 저거다. 저기 가서 좀 배우면 발표를 좀 잘할 수 있겠지. 중학교 2학년 때였어요.
와, 근데 그때도 뮤지컬이나 배우 이런 쪽으로 학원이 많았나요?
이제 대구의 동성로, 제 고향이 대구인데 이제 대구에서 안 되겠다 싶어서 서울로 학원을 다녔죠.
동성로에 소심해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다고 하셨는데 다른 것도 있나요? 도전해보신?
일단 저는 대회를 많이 나가서 이제 특별 전형으로 대학을 간 케이스예요. 이제 상이 있는 친구들이 낼 수 있는 전형.
오.
그래서 일단은 시작이 대구에서 가요제를 시작이었고, 그 다음에 연기대회, 뮤지컬 대회, 상이 실적이 돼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대학을 간 케이스예요.
어? 신기하다. 그렇게 해서 어디 합격하셨어요?
저는 명지대.
뮤지컬 학부에.
네.
거기를 졸업하고 바로 학원을 차리셨어요?
아니요. 일단은 학부 때부터 뮤지컬을 했어요. 이제 연출도 하고 이제 외부 활동을 하다가 27에 졸업했어요.
<gasps> 그럼 이 학원은 언제부터 하신 건가요?
28부터
너무 아련하게 대답하시고.
<laughs> 청춘을 다 바쳐서
<laughs> 그러면 강사 생활은 몇 살 때부터 시작하셨어요?
강사를 21살 때부터 했어요.
아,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할 수 있는 건가요?
할 수 없죠. 할 수 없는데 이제 너무 그때 의지가 넘쳐서 뽑아달라고 두드렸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왜 강사를 선택하셨어요?
먼저. 일단 학비도 벌어야 됐고 일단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 게 이 전공이다 보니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학원에 전화를 했죠. 난 1학년이지만 잘할 수 있다. 한번 나를 테스트해달라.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그렇게 하시다가 가면을 28에 오픈. 왜 가면이라고 지으셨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배우는 여러 가지 가면을 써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왜 진주에 차리셨어요?
제가 강사 생활할 때 한번 진주에 온 적이 있는데 제자들이랑 인연이 돼가지고 걔네들이 제 대학원까지 따라왔어요.
헉!
근데 입시는 해야 되고 여기에는 이제 선생님은 없고 그게 약간 책임감이 커져서 계속 인연을 이어가다가 이제 걔네들이 아, 진주에 한번 차려봐라. 분명히 잘 될 거다.
오.
그래서 또 모험심에 한번 해보자 싶어서.
그럼 이전에는 진주에 연이 없으세요? 갑자기 그냥 진주에 가지고.
없어요. 아예 없어요.
헉, 되게 신기하다. 타지에서. 그럼 이 학원에서는 어떤 수업을 진행하나요?
예고 입시나 대학 입시 아니면 뭐 오디션 뭐 이런 다양한 수업이 있는데 연기, 노래, 춤, 스피치 다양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미술은 타고난 거거든요, 저는. 학원을 다닌 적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런 예체능 계열의 학원이.
근데 처음에는 애들이 많이 부끄러워하는데 그런 게 없어져요. 하다 보면 성격들이 좀 다 바뀌어서.
성격을 바꿀 수 있는 학원이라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여기 상태가 장난 아니던데 비결이 뭔가요?
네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안 되는 건 없다예요.
그럼 입시반 외에는 여기 어떤 수업을 받을 수 있을까요?
최근 들어서 개인 레슨 문의가 좀 많이 오는데 대부분이 이제 발표를 못한다.
네.
앞에 나가서 너무 떨림이 심하다. 그래서 검찰이신 분도 오셨었고, 그리고 또 멘사, 왜 IQ 엄청 높은 애들 있죠.
아, 네. 네.
걔네들 인터뷰할 일이 많은데.
그런 수업도 그냥 학생 맞춤으로 다 해주시는 거네요, 그러면?
그쵸. 이제 1대1 수업은 그렇게 진행이 돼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수업을 진행하시면 굉장히 돈을 많이 버실 것 같아요. 학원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솔직히 오늘 그림값도 받아야 되고 좀 궁금하거든요, 수입이.
한 달에 뭐 4천에서
아,
언저리?
진짜 너무 많이 번다. 내가 이렇게 그림 그리고 있어야 되나? <laughs> 저 늦지 않았나요?
할 수 있어요.
<laughs> 대학부터 다시 가야 되죠?
네.
<laughs>
제가 대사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거를 한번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왜 우리 엄마한테 그래? 왜 우리 엄마 때려? 할머니가 언제 우리끼리 있을 때 와봤어? 엄마 집 나갔다 그랬을 때, 아빠가 할머니 보고 와서 우리들 밥 좀 해달라 그랬을 때도 안 왔잖아!
그 좀 재능이 있는 편인가요?
일단 의지가 좋아요. 뭐 왜 우리 엄마한테 그래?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왜 우리 엄마한테 그래? 그냥 감정을 더 전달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뒤에 힘을 빼고.
방금 왜 우리 엄마한테 그래?
Before after 돼야 되는데 큰일 났네.
할머니가 언제 우리끼리 있을 때 와봤어? 엄마가 집 나갔다 그랬을 때, 엄마
엄마 집 나갔다 그랬을 때 이렇게.
집 나갔다 그랬을 때 와서 우리들 밥 좀 해달라고 그랬을 때도 안 왔잖아.
안 왔잖아.
안 왔잖아.
그리고 좀을 좀으로 바꿔주세요.
아, 밥 좀. <laughs>
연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누나, 기억에 남는 제자 있어?
기억에 남는 제자 있어요. 눈빛이 강렬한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결국엔 뭔가를 해내더라고요. <laughs>
옛날에 같이 학교를 다녔다거나 같이 작품을 했다거나 그런 배우들 있나요?
어떤 연이 있다기보다는 저희 학교에 연예인들이 많았어요. 박보검, 시스타 보라.
그 실물 보셨어요?
네네, 학교를 같이 다녔죠, 짧게.
대화도 나눠보셨어요?
아니요, 인사만 해봤습니다.
아.
근데 항상 눈 마주칠 때마다 인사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와!
말고는 박소담은 연기학원 동기.
우와! 아.
근데 그 친구는 진짜 잘 됐어요. 한예종 갔거든요. 본인의 개성을 다 잘 살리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배우로서의 길을 가겠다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있죠. 그 생각밖에 없어요.
작품도 하셨어요?
네. 뮤지컬도 했었어요. 창작 뮤지컬도 하고. 다 개인의 성향인데 일단 배우는 연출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그리고 많이 인내해야 돼요. 실력을 계속 다지면서. 계속 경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연을 하다 보니 배우보다는 연출, 감독 그쪽으로 약간 전향이 된 것 같아요.
오. 약간 가요 같은 것도 잘 부르시나요?
가요가 더 편하긴 하죠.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서울의 달 해볼게요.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이 부른 노래 전 처음 들어보거든요. 이렇게 가까이서. 시켜보고 싶다. 저희 패널들도 사실 유튜브에 나오다 보니까 팔색조 매력? 좀 여러 끼가 필요하거든요. 그럼 혹시 우리 패널들을 위해서 수업 같은 것도 해주실 수 있을지.
네네. 뭐 2인극 대사라든지 아니면 3인극 대사라든지 주고받는 대사를 많이 하면 금방 늘죠.
특강 같은 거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그러면 우리 수업 해주는 걸로 약속.
네네. 좋습니다. 약속.
아싸.
네.
그럼 앞으로의 목표는 어떤 거예요?
먼 목표는 전 기획사를 만들고 싶어요.
연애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해보고 싶어요. 네.
나랑 그릇이 다르다. <laughs> 오늘 인터뷰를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평범한 인터뷰와는 달리 너무 유쾌하고 재밌었습니다. <laughs>
너무 가식적이신 거 아니에요? 연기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너무 즐거웠고 다시 한번 학원에서 어떤 수업들이 이루어져야 될지 조금 정리도 되는 계기가 되었고, 대부분 겁을 좀 많이 먹어요.
네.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진짜 서울의 대학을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선생님들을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 본인의 목표치를 달려갈 수 있으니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의심하지 않고 쭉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I'm done! 다 그렸습니다. <laughs> 너무 예쁜데? 오늘은 이런 예술적인 공간에 온 만큼 이 연필 하나로 예술적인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목은 나 성에 가면 편지를 띄울게요. 진주에 가면.
오, 좋은데요?
짜잔!
오.
<laughs>
이쪽에 그림 한번 보여주시고, 네, 평.
네. 너무 포인트만 잘 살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돈 받아도 될 것 같아. 저희 지금 점심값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 전에 제 남편 얼마에 타셨나요?
2억이요.
2억을 드리겠습니다.
2억이요?
네, 그런 거 말고. 네, 진짜 좀 살 수 있는 금액으로 한번 제시 부탁드릴게요.
300만 원?
아, 나 이게 더 감동. 아, 징크씨 행복 감사합니다. 진특 갤러리도 화실 갖고 싶은 곳이야요. <laughs> 우리도 진짜 화실을 갖게 되는 날까지 그림값 비싸게 쳐주실 분을 구합니다. 아무나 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